스프링 다 빼주시고 이 안으로 들어와서 워밍업부터 한번 할게요. 뒤쪽 보시고 네, 다리 어깨 넓이로 서주실게요. 어깨 넓이, 발바닥 쫙 벌려서 발가락 쫙 벌려서 어, 완전히 지면에 지탱해주시고 만세. 눈은 감아주실 겁니다. 다리는 조금 더 아래로 꽉 눌러서 완전히 꼿꼿하게 나무처럼 서 계실 거고요. 눈 감은 상태로 팔은 계속 위로, 상체는 더 위로 늘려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호흡할게요. 코로 크게 숨 들이키고 천천히 내뱉으면서 발 누르는 힘이 내 허벅지, 복부 타고 올라와서 손끝까지 연결될 거고, 한 번 더 숨 마셨다가 후 하면서 뒤꿈치 조금 더 누르고 그 힘이 허벅지 타고 배꼽, 내 복부 지나쳐서 손끝까지 위로 번져갔다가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뱉기 하나, 손 조금 더 위로 뻗어내시고 이제 눈 뜨고 팔 옆으로 크게 서클, 한 번 더 위로 up, 숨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턱끝 살짝 당기고 내 팔이랑 머리 천천히 롤 다운 내려갈게요. 너무 빨라지지 않게 내 배 힘으로 롤 다운 연결, 손으로 carriage 끄트머리 잡아주시고 준비. 조금 끌어당겨서 carriage 잡아주시고, 자, 이제 무릎을 살짝 구부립니다. 이, 삼 센티미터 구부리고 발 조금 더 잘 눌러놓고요. 숨을 마실게요. 호흡 내뱉으면서 carriage 앞으로 밀어주기. 쭉 팔 펴질 때까지 밀어주시고 내 등허리 시원하게 늘어나게 끝까지 스트레칭. 오리궁뎅이 조금 더 해주시고 어깨 괜찮으시면 찝히는 느낌 없으면 겨드랑이 조금 더 바닥 쪽으로 눌렀다가, 자, 돌아올 때는 절반만 오실 건데 등을 조금 더 둥글게 굴곡시켜서 무지개 형태로 둥글둥글 숨 마셨다 한 번 더 앞으로 밀어내주세요. 뒤꿈치 조금 더 눌러서 내 후면에 있는 섬유들을 다 눌러, 늘려주실게요. 오리궁뎅이 한 번 더 해주시는데 고개 들지 않고 목을 조금 더 숙여서 귀를 내 팔 쪽이랑 높이 똑같게 맞춰주실게요. 하나, 둘, 셋. 오른다리 그대로 구부리고 왼다리는 펴서 오른쪽으로 체중을 좀 더 옮깁니다. 상체도 내 오른쪽 팔, 오른쪽 상체 쪽으로 좀 더 체중이 넘어가서 왼쪽을 살짝 바라볼게요. 오른쪽 겨드랑이 바닥으로 가고 왼쪽 겨드랑이 조금 열려서 천장을 보는 느낌. 셋, 둘, 하나. 반대쪽으로 갈게요. 무릎 체중 바뀌고 왼쪽 겨드랑이 살짝 바닥으로 열어주면서 하나, 둘, 셋. 원위치로 돌아오고 천천히 둥글둥글하게 말아서 뒤꿈치 꽉 누르는 힘으로 천천히 올라서실게요. 자, 이제 밖으로 나오 발을 이 풋바에다가 올려주시고 어깨 넓이로 할게요. 어깨 넓이. 그리고 중족골 부분 딱 올려주시고 손은 여기 보면 끄트머리 있죠. carriage 꺾이는 모서리를 손바닥으로 살짝 잡아서 쇄골을 조금 펴주시는 정도로. 엉덩이 더 뒤로 가도 상관은 없는데 이 sticky 매트 같이 끌고 올라가야 돼요. 엉덩이 생각보다 많이 밀립니다. 무릎 구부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좌골 쪽에 정중앙에 체중이 아니라 좌골 살짝 후방 쪽으로 체중을 실어주세요. 그 몸이 조금 뒤로 기울 거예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어깨 조금 열어주고 숨 마셔볼게요. 호흡 내쉬면서 그대로 이 판을 밀 건데 엉덩이 누르는 힘으로 뒤로 끌고 간다고 생각해볼게요. 그치. 다시 무릎 구부려 제자리 오셨다가 둘, 꽉 누르는 힘으로 carriage 밀어주고 어깨 살짝만 열어주세요. 이제 시선은 조금 더 위에. 그렇지. 그대로 돌아오고 셋, 항상 좀 더 기울여도 돼요. 뒤로. 그치. 그 상태로 와주시고 끝까지 밀었다가 제자리. 한 번 더. 넷. 좌골에 살짝 후방에 체중이 계속 남아있어요. 돌아오고 준비 다섯. 어깨 또 한 번 살짝만 열어주세요. 너무 또 피면은 티엘 정션 꺾여버리니까 제자리 오고 여섯. 조금만 고개 또 들게요. 그렇지? 그렇지. 거기 보고 두 개만 더. 준비 끝까지 오셨다가 일곱 나가주시고 내 다리 사이에 투명한 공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거까지 살짝 조였다 돌아오고요. 어, 입에 뭐 물었네요. <laughs> 하나 더 쭉. 살짝 공 조여주고 발 앞으로 좀 밀어주고 어깨 살짝 열어주고 하나, 그렇지, 둘, 셋. 자, 제자리 돌아와서 앞으로 나란히 엄지척 해주세요. 그 상태로 한 번 더 밀게요. 엉덩이를 꼭 누르는 힘으로 carriage 뒤로 밀고 다리 사이에 작은 공 하나 조여서 내전근까지 쓸게요. 그 힘이 들어와야지 복횡근 복사근 같이 쓰입니다. 돌아오시고 민정쌤 조금 누울까요? 둘, 여기서 그래서 손은 이렇게 펴게 <laughs> 돌아, 이렇게 다리 펴고 다시 셋, 후, 어깨 살짝 열어주고 어깨 조금만 더 열어주고 그렇지.
돌아오고 세 개만 더. 준비. 후. 그래서 여기 작은 공 하나 계속 조여주세요. 그치, 돌아오고 두 개. 가다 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어깨 좀 더 펴주고. 그렇지, 돌아오시고 하나 더, 하나 더 쭉 밀어주시고 홀드. 그대로 정지. 발 잘 밀어주시고 엄지발 떼시면 안 됩니다. 오른손 이마 라인까지 up. 후, 돌아왔다. 반대손 up. 공 계속 조이고 계시고 다시 오른손 up. 여기 일 번 중족골 계속 뜨는데요. 반대 여기도 뜨는데요. 후. 자, 네 번 더 할 거예요. 오른손 슈, 공 조이고 있어요. 왼손 후, 오른손 후, 왼손. 자, 양손 만세 갈 거예요. 양손 만세. 이마까지 올리고 어깨 살짝 펴고 요거 더 눌러야지. 앞으로 공 조여주고 하나, 둘, 셋. 오케이, 돌아오세요. 그리고 또 좌골이 살짝 후방으로 체중 이동. 어깨만 조금 열어주시고. 그렇지. 자, 그 상태에서 숨을 한번 마시고 요번에 엉덩이 꽉 눌러서 뒤로 밀 때 만세 동시에 갑니다. 그렇지. 턱 살짝만 들어주세요. 다시 동시에 돌아오고 둘, 호흡 내쉬면서 엉덩이 힘으로 밀어줘야지 아래쪽 하복부가 같이 쓰입니다. 돌아오고 준비, 셋. 테이블 살짝 뒤로 체중 더 이동시켜볼게요. 좀만 더 누우세요. 그치, 거기서 돌아오고. 자, 넷 갈게요. 후. 발 잘 눌러주고 엄지발 잘 누르고 돌아왔다가 다섯. 여기가 좀 뜨는데 여기 더 눌러주고 이쪽도 눌러주고 돌아왔다. 한 번 더. 여섯. 자, 어깨 살짝 열었다. 팔 앞으로 나란히 돌아오고요. 왼손 엄지 보세요. 그대로 아래쪽으로 반원. 뒷사선까지 밀어주는데 오른손은 상대적으로 앞으로 늘려주면서 다시 돌아왔다. 반대쪽 아래로 반원. 요거 앞으로 늘려주고 왼 엉덩이 누르세요. 왼쪽 엉덩이 누르고 제자리. 반대쪽 후, 살짝 올라와서 요거 더 앞으로 밀어주고 시선 엄지, 시선 엄지 돌아왔다가 반대. 자, 여기서 이제 미리 오시면 안 됩니다. 버텼다가 돌아오고 하나씩 더 후, 하나씩 더, 하나씩 더 후. 시선 더 봐주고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고 공 조여야지 해놨어요. 여기 조이고 돌아오세요. 시작. 후. 여기 더 밀어주시고 공 조이고 왼 엉덩이 누르고 유지. 제자리 오시고 그대로 돌아와서 마무리. 아유, 고생하셨어요. 누워주세요. 이제 나 뒤꿈치 말고 앞꿈치 그 중족골 잘 올려주시고 요거 하실 때 어깨 그 숄더 블럭에 좀 불편할 거거든요. 계속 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자세를 좀 찾아주셔야 됩니다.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다리 쭉 펴고 있을게요. 다리는 이제 구부리지 않고 이렇게 버텨주실 거고 다리 발을 계속 앞으로 미는 힘을 좀 중요하게 쓰셔야 돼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 roll up 할 거거든요. 숨 마시고 준비. 손 그대로 내려주면서 뒤통수 일 센티미터만 들어요. 다시 누워보세요. 다시 누워보세요. 같이 올라오실 건데 숨 한번 마시고 거기서 지금 누워 계신 상태에서 뒤통수를 일 센티미터만 들어서 스탑. 목힘 유지하시고 거기서 목 당기거나 들지 말고 그 목힘 그대로 상체가 들려야 돼. 명치로 힘이 이동될 거고 다리 앞으로 밀면서 하복부까지 힘 연결. 앞으로 일어나서 허리 한번 펴시고 다시 천천히 누울게요. 여기 어깨 조심하고. 어, 양말 벗겨진다. 양말 벗겨져. 어. 자, 조심하시고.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바지 해결됐어요? 자, 갑니다. 준비. 뒤통수 먼저 살짝 들고 그 힘 그대로 내 흉골로 힘이 연결된다고 생각하면서 다리 앞으로 밀어주시고 공 계속 조여서 하복부. 그렇지, 같이 쓰고 다 한번 펴주세요. 그리고 다시 롤 백. 그래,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준비. 어, 조심 조심. 갑니다. 셋, 올라갈게요. 뒤통수 살짝 들고 그 명치로 연결. 여기 조이고, 그렇지. 턱 살짝 내리고 앞으로 찔러주시면서 어, 더 올라와요. 더 올라와서 펴주시고 자, 이제 만세까지 팔 연결합니다. 그 상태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팔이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내려오면서 자, 밑에 척추부터 내려갈 거고 다 누웠다. 자, 그럼 손은 다시 만세로 올라갈 거고요. 만세를 <laughs> 만세를 팔에 유지해 주시고 올라올게요. 숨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뒤통수 살짝 들고 그 힘이 명치로 연결되고, 그렇지. 발 앞으로 밀어주면서 척추 스트레치. 다시 만세로 연결해서 하복부 밑에 있는 척추까지 더 늘렸다가 내려옵니다. 우리 요거를 네 번만 더 왔다 갔다 해주실게요. 이제 내 상하복부를 계속 연결시키는 힘을 여기서 연결해주시고 또 어깨 조절하고. 자, 준비되셨으면 올라갑니다. Up! 뒤통수 먼저 들고 그 목을 거기서 더 당기지 마요. 그렇지. 그대로 명치로 연결되고 아랫배 여기 계속 공 조여주시면서 만세로 한번 펴주셨다가 내려가는 것까지 여러분들. 누워서 뒤통수를 살짝 들어줬으면 거기서 목이나 턱은 더 어떻게 하지 말고요. 상체 자체가 들리는 거야. 자, 뒤통수 살짝 들고 그 목 그대로. 그렇지. 그 목 그대로. 오케이, 더 조이고 더 밀어내고. 오케이, 맞아, 맞아. 계속 말아줘. 더 말아줘. 손 앞으로 조금 더 내밀어주시고 더, 더, 더 내밀어서 up, 더 내밀어서 up, 쭉 뻗어 올리세요. 자, 한 번 더 누워주시고. 자, 이제 누웠다 마무리로 올라와서 스톱할게요. 준비. 어깨 한 번 더 조절하고. 준비되셨으면 천천히 뒤통수 살짝 들고 그 목 그대로. 그렇지. 계속 안쪽 조여주고 앞으로 밀어주면서. 어, 자, 다 오신 쌤들 어깨 내리고 무릎 구부려서 원위치로 올게요. 손은 그대로. 자, 체중이 다시 좌골의 후면으로 살짝 이동. 그럼 몸이 좀 기울겠죠, 이렇게. 조금만 더, 좀 더 기울여주세요, 몸을. 거기서 다리 이제 테이블 다 뺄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그렇죠. 그럼 이렇게 제자리로 스프링, 스프링이 돌아오죠. Tabletop, tabletop 고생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너무 힘들다면 손으로 살짝 종아리 잡으시고 어깨 내리고 쇄골 펴서 멀리 보세요. 자, 턱 조금 들고 어깨 더 열어주고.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자, 내려가지 말고 숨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후 하면서 다리만 쭉 펴서 다리 피자 flex로. Flex, 그치. Flex 해줘야지 후면이 다 늘어나고 앞면 전반부는 다 수축이 됩니다. Tabletop. 다섯 개만 이렇게 구부렸다가 다시 펴주세요. 시작. 후, 할 수 있어. Flex 여기 붙이고 여기 붙이고 다시 돌아왔다가 시작. 그렇지. Flex 해야지 후면이 더 늘어나죠. 쭉 피는 게 아니라 살짝 라운드 말아줘요. 하복부를 다시 구부렸다가 두 개 더. 티저는 쌤들 V가 아니라 J 커브예요. 하복부 살짝 라운드 돼 있어야 돼. 하나 더. 시작. Flex 다빈 flex 더하고 안쪽에 허벅지를 더 붙여. 내전근 써야 돼. 자, 만세 갑니다. 손 빼고 만세. 오 초. 하나, 둘, 만세, 셋, 넷, 만세, 만세. 다시 제자리 와서 쉬세요. 숨 한번 쉬고. 아, 그래도 가볼게요. 준비. 하나, 다리 후. 돌아오고 다시 둘, flex로 안쪽을 붙여. 그렇지. 다시 돌아오고 셋, 안쪽을 붙여야 돼. 그렇지. 다시 넷, flex. 하나 더, 다섯, flex, 만세, 만세, 만세. 다빈 고개 살짝 들고 하나, 오 초, 둘, 셋, 넷, 다리 더 붙이고 다섯, 오케이. 고생했어요. 다리 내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내려오시죠. 밖으로 내려오시죠. 고 거기서 걸으세요. 한 이십 초를 걸을게요. 지금 워킹입니다. 뛰는 게 아니라 발을 최대한 높게 높게 들어서 찍어 누르듯이. 십 초 더. 구, 팔, 칠, 육, 오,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이제 빠른 걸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조금 더 높게 당겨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뛰세요. 빠르게 빠르게. 무릎 더 당겨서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어, 채연쌤 조금 더 빠르게. 더. 십, 구. 뛰고 마지막에 스쿼트로 마무리합니다. 준비 시작. 십, 구. 채연쌤 좀 앞으로 가서 뛰어요. 팔, 칠, 육, 오. 이 옆에 빨리 뛰는 거예요. 삼, 이, 일. 정리 스쿼트 마무리. 어, 팔을 여기서 푸시는 것 같은데 요거 잡아 당기는 힘으로 쇄골을 살짝 열어요. 그렇지. 그리고 다빈쌤 좀 일어나고 해나쌤도 살짝 일어날게요. 여기까지만 앉았다 일어날 거예요. 자, 우리 앉을 때 후 할게요. 숨 마시고 당기면서 쇄골 피는 용도로 잡아 당기면서 앉아주세요.
주시고 후 일어날 때 그냥 마실 거예요. 준비 셋. 그치, 일어나고 넷. 시선은 정면 봐주시는데 쇄골 살짝 열어주고 up. 하나씩 발끝 일자로 좀만 바꾸고요. 다섯. 일어나고 세 개 더 다운. 정면 보고 쇄골 살짝 열어주시고 up. 두 개. 일어나고 자, 앉아서 스탑. 그치. 자, 이제 엉덩이 높이를 최대한 요거를 유지해주시고 뒤꿈치 드세요. 까치. 칠, 육, 오, 사 초, 삼 초, 이 초. 자, 까치발로 스쿼트 자세 마무리합니다. 하나, 둘, 허벅지 힘 많이 가게 앞꿈치로 체중 최대한 이동하고 셋. 하나 더 당겨서 쇄골 열어주세요. 다빈쌤 팔 펴야 돼. 다빈쌤 팔 펴야 돼. 삼, 이, 일. 오케이, 고생했어요. 숨 한 번만 돌리고 연습 한 번만 해볼까요? 세 번에 작게 작게 하나, 둘, 세 번째 더 깊게 눌렀다 네 번째 확 뜨세요. 엉덩이 높게. 높이 다리를 포인하고 높게. 어, 맞아요. 어, 이렇게. 어, 근데 요거를 열 세트를 연속으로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그치. 둘, 둘, 셋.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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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높게. 다시 넷, 둘, 셋. 그치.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다섯 개. 여덟, 둘, 셋. 아홉, 둘, 셋. 뛸 때 포인. 열, 둘, 셋. 오케이, 열 개 바로 뛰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더 높게 뛰어. 다섯, 여섯, 다빈 좀 높게 뛰어봐요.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수고. 자, 보습을 다시 좀만 앞으로 당겨오세요. 살짝 구부리고 갈게요. 너무 쫙 펴지 말고 살짝 구부죠. 오른 다리 떼서 뒤쪽에 요 carriage를 막아버리세요. 발 중간으로 carriage를 어, 이렇게 막아버려요. 앞으로 오지 않게. 그리고 오른발 안 쓰실 거고 왼다리 운동인데 왼다리 무릎 살짝 구부리고 우리 그 쓰리 포인트 꽉 누르는 거 해주시고 무릎을 살짝 옆 사람한테 밀어줍시다. 내전이 계속 되니까 살짝 밖으로 열어서 엉덩이 타겟을 먼저 주시고, 자, 동작은 없어요. 그냥 그 상태에서 숨을 마셨다가 후 하면서 그냥 보수를 꽉 누르는 것만 하세요. 꽉 누르고 무릎을 살짝 옆 사람한테 밀어주는 힘. 요 힘은 내가 보면 안 돼요. 그럼 분명히 어딘가 관절 비틀어 쓴 거고 본인만 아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숨 마셨다가 후 하면서 오 초간 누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숨 마셨다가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만 더 할게요. 마셨다가 준비. 후, 엄지발, 새끼발, 뒤꿈치까지 삼 점 다 눌러주고 하나 더 시작. 그치. 자, 이제 그 누르는 힘 계속 유지하시고 왼손 떼서 내 서해 인대 있는 쪽 있죠. 팬티라인 왼손으로 딱 집어주시고요. 음, 그냥 그 상태에서 상체를 숙이시는데 내 배로 요 손가락을 덮을 만큼 완전히 내려갔다 오세요. 어, 근데 하체 고정, 상체만 숙였다가 올라오기. 자, 숨 마시고 숙여주실 때 우리는 후, 조금 더 숙여도 될 것 같아요. 올라오시고 이제 왼발 누르는 거 하면서 셋. 그렇지, 좋아요. 올라오시고 준비 넷. 요 무릎 살짝만 왼쪽으로 더 미는 힘 씁시다. 돌아오고 다섯. 그렇지, 좋습니다. 돌아오고 여섯. 돌아오고 요걸 살짝만 들게요. 일어나고 두 개만 더 해보세요. 일곱. 뒤꿈치 힘을 살짝 더 실어주시고 하나 더. 여덟. 이렇게 할 때 좌골 좌우로 옆으로 쭉 늘어나게 상체를 좀 더 숙여요. 어, 그러면 이렇게 천골이 자연스럽게 로테이션 될 거고 올라와서 손 살짝 잡고요. 이제 왼다리를 뒤쪽으로 더 깊게 앉아주세요. 투명 의자처럼 왼다리를 더 깊게 앉았다. 일어나고 다시 둘. 근데 요때 뒤꿈치만 눌리기 쉬우니까 앞꿈치도 눌러줬다. 어, 한 번 더 셋. 계속 eccentric으로 버텨주는데 앞꿈치 같이 살짝 눌러줘요. 어, 다운. 조금만 더 앉을까요, 다빈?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일어나고 세 개 더 시작. 조금만 더, 살짝 더. 그렇지, 일어나고 두 개. 발 잘 엄지발 좀 뜨죠? 그거 더 눌러주세요. 엄지발 잘 눌러야 내측광근 같이 쓰입니다. 돌아오고 하나 더. 자, 거기서 스탑. 엄지발 잘 누르고 있나 봐요. 양손 살짝 떼세요. 체중이 조금 더 머리 쪽으로 오게 살짝 앞으로 밀어내고 다빈쌤 더 앞으로 밀어요. 더. 그치? 하나, 둘, 하나 더 앞으로 밀어. 셋, 넷, 다섯. 오케이, 일어나세요. <laughs> 아, 이제 조용하죠? 반대쪽도 이렇게 세 동작 이어서 갈게요, 쌤. <laughs> 파트너입니다. 저희 영상 파트너. 자, 오른발 잘 눌러주시고 발가락 쫙 펴서 누르기, 뒤꿈치 누르기 해주시고 어, 무릎 이제 오른쪽으로 살짝 여는 힘까지 내가 컨트롤 해주셔야 돼요. 자, 숨 마시고 준비. 보습을 꽉 누르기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살짝 뺐다가 다시 시작. 이때 은정쌤 엄지발 조금 더 눌러주시고 힘 뺐다가 <laughs> 숨 쉬고 있어요. <laughs> 눌러주세요. 후, 그렇지. 더 꽉 눌러주고 제자리. 자, 다들 체중을 내 뒤꿈치 쪽으로 조금 뺍시다. 그렇지. 거기서 발바닥 누르는 건 동일하고, 자, 이제 오른손 떼서 내 팬티 라인에 가져다 대시고 숨을 마십니다. 하체 두고 상체만 숙여서 좌골이 좌우로 조금 더 열릴 수 있게 해주고 엉덩이 근육 기시점 다 늘려주고 up. 정면 보고 둘, 후. 그렇지. 다시 돌아오고 허리를 일부러 꺾지 말고 고관절 씁시다. 셋. 조금 더 숙일게요. 해나쌤. 그렇지. 돌아오고 넷. 조금 더 숙일게요. 일부러. 여긴 안 쓸 거야. 돌아오고 다시 다섯. 돌아오고 무릎 오른쪽으로 좀 더 밀어. 좀 더 밀면서 여섯. 무릎 더 밀어. 무릎 더 밀어. 해나쌤 오른쪽으로 무릎을 밀고 엄지를 더 눌러요. 돌아오고 두 개만 더 시작. 좀 더 밀어주세요. 그렇지. 돌아오고 하나 더. 여덟. 자, 스탑. 손 잡고 이제 거기서 오른 무릎 좀 더 앉읍시다. 깊게 앉아주는데 이 무릎이 너무 뒤로 밀렸다. 거기서 오케이 일어나고 둘 갈게요. 일어나고 다시 셋 다운. 오케이 일어나고 네 개. 센스 이 무릎 조금 더 열어주고 앞으로. 여기서 더 앉아. 여기서 더 앉아. 일어나고 세 개 더. 옆으로 열어주고 조금만 더 앉아. 좀 더 앉아. 그렇지. 일어나고 두 개. 좀 더 앉아. 좀 더 앉아. 좀 더 앉아. 일어나고 하나 하나. 닿기 직전에 멈추자. 그럼 닿기 직전에. 자, 이제 손 떼주시고 체중 조금만 앞으로. 다빈쌤 앞으로. 다빈쌤 앞으로. 그렇지. 오 초, 사 초. 해나쌤 앞으로. 삼 초. 해나쌤 앞으로. 이 초. 아니, 채연쌤 위로. 채연쌤 위로. 그렇지. 아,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자, 네, 고생 많으셨고 선생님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바로 다음 동작 해도 돼요? 응. 자, 여기서 이제 쓰는 포지션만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내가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아, 미안해. 여기서 우리 이렇게 섰었잖아요, 계속. 근데 왼발만 요 보수 그 마크에다 살짝 turnout으로 올려주시고 굳이 이렇게 안 잡아도 돼요. 이런데 진짜 움켜 잡아도 되니까 중심만 센터로 맞춰주세요. 이렇게 잡고 오른발도 turnout. 동작은 이렇게 익스텐션 시키는 동작인데 요 우리가 오른발 들면 분명히 몸이 이렇게 빠지잖아요. 요거를 들면서 가운데 센터로 계속 옮겨주세요. 이렇게 익스텐션하고 돌아오고 이렇게 먼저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대답해주셔서. 가운데 왼발 이제 turnout이고 요거 무릎 방향을 세 번째 발 방향으로 맞춰서 살짝 bending을 시켜주세요. 어, 요 자, 요거 힘들어서 분명히 왼다리 계속 내회전 될 겁니다. 계속 세 번째 발로 맞춰주고 오른발 이제 요 프레임 밖으로 빼서 외회전, 왼발이랑 같은 각도 요거 조금만 각도 좁힐까? 어, 그 정도. 자, 이제 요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후 하면서 오른다리를 완전히 뒤로 익스텐션을 시키는데 그냥 요 프레임을 긁어서 올라온다 생각하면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거의 스치듯이 돌아오면 웬만하면 맞아요. 둘 올려주시는데 요 무릎은 계속 펴고, 그치. 왼다리 세 번째 방향으로 맞춰주고 엄지 눌러주시고, 자, 몸통 오른쪽으로 밉시다. 더, 더, 요 꽉 잡고 몸을 밀어 오른쪽으로. 거기서 다리 내려가세요. 준비, 셋, up. 다빈 상체 조금 숙이고 오른 어깨 내리고 몸 오른쪽으로 미세요. 그렇지. 내려오고 다시 up. 그치. 다리는 맞고 이제 몸통 오른쪽으로가 문제죠. 내려오고 요거 살짝 들게요. 골반. 그치. 여기서 up. 몸 오른쪽으로 밀어. 오른쪽으로. 그치, 꽉 잡고 미세요. 더 밀어요. 더. 돌아오고 우리 두 개 더 갈 거야. 시작. Up. 그렇지. 채연쌤 여기 더 찔러주고 상체 살짝 더 숙이고. 그렇지. 거기서 내려갔다가 하나 더 이제 들고 스탑. 다리 들고 스탑. 왼손 앞으로 나란히 할 겁니다. 왼손 앞으로 나란히. 자, 오른 다리 옆으로 수평 회전 시켜주면서 옆으로 밀면서 왼팔 또 옆으로 나란히. 그렇지. 그러고 동시에 돌아와요. 자, 숨 마시고 후, 많이 안 가도 되니까 최대한 내 몸통 컨트롤. 은정쌤 이 다리 조금 낮추고 몸 오른쪽으로. 몸 오른쪽으로. 그렇지. 거기서 셋. 팔 옆으로. 해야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뻗어주고 두 다리. 넷. 후. 그치. 채연쌤 여기서 골반 이렇게 맞추고 몸 오른쪽으로 미세요. 엉덩이도 오른쪽. 엉덩이. 엉덩이 오른쪽. 그렇지. 돌아오고. 아유, 돌아오고. 자, 두 개 더, 두 개 더. 후. 옆으로. 다빈쌤 몸 오른쪽으로 밀고 돌아왔다가 하나 더. 시작. 자, 양손으로 잡으세요. 다리 두고 다리 살짝 내렸다 다시 들어. 하나. 들 때 왼다리 더 구부리세요. 더, 더, 더 돌아왔다가 다시 둘. 다리 들 때 왼무릎 더 구부리세요. 이렇게 내리고 다시 돌아왔다가 셋. 다빈쌤 무릎 살짝 옆으로 밀까요? 이쪽. 그렇지. 돌아오고 세 개만 더. 시작. 오른 어깨 내리고 오른 어깨 내리고 돌아왔다가 두 개. 이거 밀면서. 자, 하나만 더 갑시다. 하나 들고 몸 오른쪽으로 다리 옆으로 밀고 쌤 다리 옆으로 밀고 몸 오른쪽으로. 채연쌤 다리 더 열어. 오픈. 아니 아니 왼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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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왼다리. 하나 둘 셋. 오케이 내리세요. 그거 오른쪽 무릎 방향 조금만 더 생각해주고 준비. 그대로 다리 들어주는데 몸통을 왼쪽으로 살짝 그러고 오른발 엄지 누르고 다운. 다시 둘 up. 목 앞으로 길게 빼주면서 그렇지. 내리고 셋 up. 어, 맞아. 여기 상체만 왼쪽을 좀 더 밀고 살짝 더 가야 돼. 그렇지. 거기서 내려오고 시작. 음, 하나 왼 엉덩이 살짝 들어줘요. 응, 돌아오고 셋, 다섯. 그다음에 왼쪽 어깨 내려주는데 이거 좀 더 비구랑 가깝게. 엄지발 오른쪽 잘 누르고 다운. 시작. 세 개만 갑시다. 하나, 왼쪽 어깨 내려주고. 어, 오른쪽보다 훨씬 낫네요. 내리고 두 개 남았습니다. 후. 다빈쌤 여기는 중심 괜찮고 왼 어깨만 계속 내려요. 왼쪽 어깨만. 여기 하나에 힘을 딱 잡아. 그렇지. 내려오고 하나 더 요거 잡고 갈게요. 후. 그렇지. 자, 요거 유지하고 다리 어, 오른손 떼고 손이랑 다리가 양옆으로 멀어지는 거. 그렇지. <laughs> 돌아오고 둘, 후. 그렇지. 돌아오고 돌아갈 때 최대한 다리 버티고 셋. 요거는 되게 괜찮아요. 근데 돌아올 때 엉덩이 더 버텨줘야 돼. 뒷머슬 계속 쓰이게. 자, 세 개만 더 시작. <laughs> 다리 펴야 돼. 왜 펴야지. 자, 두 개 펴서. 펴서. 그렇지. 여기 한번 펴줘. 여기 한번 펴줘. 그렇지. 그래 돌아와. 나 손 뗀다. 내려가면 다 같이 하나 더 하는 거야. 옆으로 옆으로 후. 그렇지. 양손 잡으세요. 양손 잡고 다리 내렸다가 들어주면서 오른 다리 조금 더 깊게 앉으세요. 자, 일어나고 둘. 다리를 펴서 하나씩 좀만 더 해. 돌아오고 그렇지. 셋. 무릎 방향 맞춰주고 돌아왔다가 네 개. 골반이 삐뚤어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데 복사근의 힘이 들어가면 괜찮아요. 다섯. 후. 복사기 힘 들어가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몸을 왼쪽으로 밀어야겠지. <laughs> 돌아오고 그렇지. 마지막 다빈쌤, 다빈쌤 내려가면 어떡해. 후. 유지, 유지. 다리 더 들고 왼쪽으로 몸 밀어요. 쌤. 하나, 그렇지. 둘, 다빈쌤 다리 더 들고 셋. 오케이, 잘했어. 저도. 아유, 십 초만 쉴까요 우리? <laughs> 이거 좀만 뒤로 뺄게요, 쌤. 이거 조금 한 오 센티미터 뒤로 밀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스쿠터 동작 하나 하고 아라베스크 하고 플랭크하고 마칩시다. <laughs> 금방 끝날 거예요. 자, 요거 잡아주시고 요 보수볼 위에 서주시고 일단 오른발을 뒤로 빼서 요거 아까 전에 막아줬던 거 있죠. 그 발 중간으로 어, 요게 못 튀어나오게 막았던 거 어, 그렇게 해주고 양 다리를 런지하듯이 살짝 앉아주시고 왼다리를 이제 가슴팍 쪽으로 쭉 당기면서 스쿠터 자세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근데 조금 더 앉아줬다가 숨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up. 엉덩이 번쩍 들고 왼다리를 가슴판 쪽으로 완전히 당겨. 이때 허리가 플랫이 아니라 더 굴곡시키세요. 복부 복직근 힘으로 무릎을 더 당겨올 거야. 더, 더, 더. 오케이. 자, 여섯 개 갈게요. 앉았다. 둘, up, 후. 이거 배 힘으로 당겨오는 거야. psoas muscle 쓰지 말고 다시 한번. 무릎 타이밍이 좀 늦어야 돼요. 쌤, 등을 먼저 올릴게. 시작. 그치, 여기서 배 힘으로 당겨. 다운. 다시 세 개 남았다. Up. 이때 시선 살짝 배꼽을 봐주시고 더 올릴게요. 다운. 두 개. 시작. 그렇지. 조금 더 아래로 눌러주는데 어깨는 끌어내리고 하나만 더 마지막. 시작. Up. 자, 내려왔다. 숨 한번 쉬고 이번에 왼다리 천장으로 찌르세요. 아라베스크 갑니다. 살짝 앉아주셨다가 왼다리 천장으로 가요. 시작. 후. 그렇지. 근데 상체를 더 숙여야 돼요. 여기가 너무 꺾였다. 오케이. 손으로 바 더 밀어주고 어깨 끌어내려서 조금 더 목 길게 하강의 힘 잡고 제자리. 자, 이렇게 버티진 않을게요. 여섯 개 바로 갑니다. 둘, up. 손으로 바 더 밀어. 조금 더 밀어. 하나. 그렇지. 돌아오고 준비. 셋, up. 돌아오고 넷, up. 조금 더 밀어주고 어, 요 오른 무릎 다 내회전 돌아갔는데요. 오른다리 살짝 외회전 돌려. 엉덩이에서, 엉덩이에서 돌아오고. 자, 갑니다. 요번에 홀드 할게요. 후, 위에서 홀드. 발끝이 돌아가잖아요. 엉덩이 힘으로 회전시키는 거지. 자, 여기 왼다리 있잖아요. 옆으로 크게 돌려서 내리세요. 하나, 다시 아라베스크 오고 다시 옆으로 내려가고 돌아올 때는 그대로 뒤로 들어서 서클 셋, 후. 다시 뒤로 들어서 넷, 하나, 조금만 천천히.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다섯, 하나만 더, 여섯, 상체 더 숙일게요. 마지막 아라베스크 가고 조금 더 숙이고 여기 좀 더 끌어올려서 하나, 어깨 내리고 둘, 셋, 오케이. 잘 썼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주실게요. 자, 스쿠터 여섯 개 갑시다. 런지로 앉아주셨다가 무릎 드는 힘으로 올라오지 말고 배를 수축해서 등을 조금 더 빠르게 올려주실게요. 하나, up. 그 다음에 배를 더 수축시켜서 무릎을 더 당기시고 내려옵니다. 둘, up. 뒷다리는 펴줘야 돼. 그렇지. 돌아오고 셋, up. 뒷다리 펴야 앞뒤 섬유가 다 쓰여요. Up. 등 더 위로 밀어 내려오고 넷, up. 조금 더 등 위로 밀어주세요. 그렇지. 내려오고 다섯. 땅에 있는 구조물이 좀 더 늘어나게 쌤 더 밀어. 더. 그렇지. 내려오고 시작. 체중이 어깨 쪽보다 좀 더 뒤꿈치라고 생각하고. 그렇지. 내려왔다. 아라베스크 여섯 개 갑시다. 하나, 후, 손으로 바 더 밀어서 상체를 살짝 더 낮춰주고 다리는 더 위로. 그렇지. 잘했어. 내려오고 다시 둘, up. 후, 올라가시고. 그치. 요 다리 내회전 돌아가지 않게 해주시고 오른팔 더 밀어주세요. 다운, 셋, up. 오케이. 내려주시고 넷, up. 자, 이제 다리 조금만 더 꽂아주세요. 위로. 오케이. 다섯, 하나, 조금만 힘내. 내려왔다가 하나 더. <laughs> 여기서 올라가요. Stop, stop. 바 더 밀어서 어깨 내리고 견갑골 힘 잡고 옆으로 서클 하나. 그치, 뒤로 들어요. 뒤로 더 높게, 더 높게. 그렇지. 옆으로 후. 은성이 잠깐만 더 높게. 옆으로 내리고 셋. 옆으로 후. 넷. 다시 더 들었다가 옆으로 크게 내려. 다섯. 요거 더 밀어주고 상체 살짝 누르고 거기서 돌려. 거기서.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여섯. 한 바퀴 더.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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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하나, 둘, 하나, 좀 더 팔 밀어주고 셋. 오케이. 서클 다운까지. 아유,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쌤들. 이제 밖으로 나오면 돼요. 밖으로 나와주시고 요거 빼주실 거거든요. 보수로 이제 빼서 요 위에다 올리실 거고. 자, 그 상태로 숨 한번 마시고 엉덩이 높게 든 상태에서 배꼽을 보세요. 등 더 둥그렇게 말아주시고 엉덩이 더 들고. 자, 최대한 라운드 형태 됐으면 숨 한번 마시고 앞으로 밀어 나오면서 플랭크 자세로 조금만 더 밀어주시고 엉덩이 과도하게 낮아지지 않게 다시 배꼽 보면서 라운드 형태로 돌아가다가 둘 밀어줄게요. 후! 엉덩이 밑에 힘 들어가고 손 조금 더 눌러서 전거근 힘 쓰고 더 눌러야 돼요. 더, 그렇지. 돌아오고 다시 셋 나가세요. 자, 어깨 내려주고 체중 조금 들까? 이 정도에서 멈출게요. 돌아오고 엉덩이 더 들고 넷 다운. 잘 눌러주고 손 조금 더 눌러서 전거근 쓰고 그렇지. 돌아왔다가 다섯. 자, 더 내리지 말고 홀드. 어깨 잘 누르고 어깨 펴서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서 돌아오세요. 빠르게 나오세요. 하나, 후, 다시 구부렸다가 둘, 다시 셋, 넷, 두 개 더, 다섯, 하나 더, 여섯, 홀드. 자, 팔 밀지 말고 아래로 눌러. 아래로 더 누르세요. 다빈쌤 더 누르고 오른 다리 드세요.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오른손 더 누르고 하나, 셋, 그렇지. 다섯, 유지, 여섯, 일곱, 더 뻗고, 여덟, 다리 체인지, 왼다리 up. 후, 팔 좀 더 눌러주세요. 둘, 그렇지. 셋, 넷, 세윤 엉덩이 자체를 좀 들어야 돼. 지금 그렇지. 꺾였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원위치 오고 팔 앞으로 밀어서 최대한의 전거근 힘 쓰고 마무리. 엉덩이 조금만 낮춰요, 채윤쌤. 조금만 더. 그리고 팔 앞으로 밀어. 하나, 둘, 더 미세요. 팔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살짝 일부러 들게요. 일곱, 여덟, 팔 더 밀고, 아홉, 팔 더 밀고, 팔 더 밀고. 오케이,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쉬는 시간 없이 알차게 해가지고 빠르게 끝냈습니다. 두 장씩 드릴게요. 두 장씩 드릴게요, 제가. 감사합니다. 두 장씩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오늘.